퐁당퐁당 시즌을 치르고 있는 롯데자이언츠는 시즌 전 한화와 함께 2야구로서 좋지 못한 성적을 거둘 것이라는 많은 예상과는 다르게 나름 괜찮은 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즌 극초반 몇 경기 치르지 않은 상황에서 롯데 경기를 보면 생각보다 잘하는 부분도 있고 생각보다 안 되는 부분 혹은 역시나 안 되는구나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다양한 포인트들이 눈에 띄지만 이 중에서 오늘 이야기할 부분은 생각보다 잘하고 있는 부분인 선발진입니다. 2022년 시즌에 돌입한 롯데는 스파크맨의 부상으로 인해서 애초에 구상했던 선발 로테이션과는 다르게 시즌 초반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차례대로 보면 1선발 반즈, 2선발 박세웅, 3선발 김진욱, 4선발 이인복, 5선발 이승헌. 사실 시즌의 뚜껑을 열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박세웅을 제외하면 그 누구도 믿을 수 없다라던 롯데 선발진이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스파크맨까지 부상으로 빠졌기 때문에 고난의 행군을 할 것이라는 예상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4월 8일 사직 홈 개막전에서 선발로 나온 이승헌이 1이닝도 못 채우는 참사를 기록한 것을 제외하고는 롯데 선발들은 나름 준수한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평균 이닝 소화도 5이닝을 넘겼고 평균 자책점은 3점이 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 정도로 선발진이 호투를 했는데 4승밖에 올리지 못한 것이 아쉽다라고 느낄 정도입니다. 2022년 롯데 선발진은 5.17 이닝을 소화했고 평균 자책점 2.63, 9이닝당 볼넷 허용은 2.83, 9이닝당 탈삼진은 9.58로 세부 지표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 기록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이승헌의 0.2이닝 투구가 포함되어 있으니 훨씬 더 경기력이 좋다고 보면 될 겁니다. 이렇게 순항하는 롯데 선발진 중에서도 시즌 초반 롯데의 상위 선발들은 상당히 좋은데요. 반즈, 박세웅, 김진욱 모두 펄스프를 모두 한 차례씩 기록했고 팀의 4승 모두 이 선수들의 경기에서 나왔습니다. 문제는 이번 시즌 롯데의 1번부터 3선발을 낸 경기와 4선발과 5선발을 낸 경기의 경기력이 천지 차이라는 겁니다. 승패를 떠나서 상위 선발과 하위 선발 간의 투구 지표가 이렇게 차이가 나버리는 것은 긴 시즌을 운영하는데 엄청난 부담이 됩니다. 특히 이번 시즌 초반만 보더라도 1선발 반즈는 시즌 초반 4일 휴식 후 등판을 하고 있는데 시즌 내내 4일 간격을 지키면서 등판하는 것은 체력 문제 등에 큰 무리가 뒤따르게 됩니다. 긴 시즌을 치르는 데에는 정상적인 5인 로테이션, 더 나아가면 6인 로테이션 정도가 돌아가면서 선발들을 한 텀씩 빼주는 운영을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스파크맨이 돌아온 만큼 롯데의 5인 선발 로테이션은 조금 숨통이 트이게 되긴 했는데요. 4선발, 5선발이 이인복, 이승헌에서 김진욱, 이인복으로 바뀌게 됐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남은 시즌 롯데 선발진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운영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